에? 돼지고릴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돼지고릴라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컨텐츠는요, 현재 파밍들이 진짜 너무 많죠. 그래서 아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파밍은 한 이 정도 급이다. 완전히 주관적이긴 한데 이 파밍 티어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일 쉬운 일 단계부터 가시죠. 일 단계에서는 제일 대표적인 게 아마도 보통 시즌 초반에 많이들 하실 거예요. 이제 막 십육 티어로 올라왔고 템도 제대로 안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 파밍은 사실 별로 없죠. 뭘 몬스터를 잡던지 뭐 내가 안 죽던지 해야지 좀 돈이 되는 파밍을 할 텐데, 그 수준까지는 사실 알켄고가 짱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냥 십육 티어 맵에 알케 이제 연금술사 오브만 바른 다음에 그냥 무지성으로 달리는 거예요. 달려가지고 드랍되는 카오스 오브나 아니면 뭐 충주교, 총주교나 포식자 관련 오브들을 먹어서 일일이 다 팔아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 두세 시간만 해도 충분히 빌드업 가능한 자본금이 모이기도 하고요. 이제 막 키우기 시작한 분들에게도 나름 추천드리는 파밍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이 알켄고가 사실은 워낙 초반에만 하고 이제 맵 다 뚫고 아틀라스 노드 뚫고 하는데 사용하는 거라서 이제 그 단계가 좀 지났으면은 본격적으로 돈을 좀 벌어야겠죠. 그 다음으로 보통 선택하는 것들이 이제 장막 오브, 준 활용한 컨텐츠 있잖아요. 카타리나를 잡게 되면은 장막의 오브라는 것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게 또 시즌 초반에 또 해가지고 시즌 후반까지도 아주 쏠쏠한 돈벌이가 되는 거죠. 사실 저도 시즌 초반에 이 준 컨텐츠로 해서 초기 자금을 모아가지고 빌드업을 진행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추천드리는 게 기억런 수확이랑 야수죠. 기억런은 사실은 뭐 갑충석도 필요가 없고 이제 아틀라스 노드의 영향을 아예 받지도 않다 보니까 저처럼 아예 돌을 다 빼고 뭐 일 티어 내지 이 티어만 돌아서 파밍하는 경우도 허다하고요. 그만큼 난이도도 쉬운데 그 돈 벌리는 수입 자체에는 크게 변화가 없어서 수확런 그리고 야수 기억런 굉장히 추천드리는 파밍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십육 티어가 좀 편해질 때가 올 거예요. 빌드업도 되었고 leveling도 끝났으면은 십육 티어 팔 모드를 도시는 때가 올 겁니다. 십육 티어 팔 모드라는 게 십육 티어 맵에 연금술의 오브랑 타락 오브를 사용해가지고 여덟 개의 모드를 붙이는 거예요. 돈 벌리는 거는 이때부터가 이제 진짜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많이들 하시는 게 지도런이죠. 지도런을 제가 해봤는데 속도가 충분히 빠르고 딜이 잘 나오고 또 오브 갑충석만 좀 잘 사용한다면은 십 divine 이상은 벌릴 듯 싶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제가 그렇게 빨리 못 도는 건가 싶기도 한데 십 divine까지는 안 나오긴 했는데 여러가지 유튜브를 참고를 하면서 대부분은 십 divine 이상을 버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갑충석까지 다 팔고 막 그러면요. 근데 이제 이 이제 지도런도 마찬가지고 이제 십칠 티어를 돌 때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돈 버는 거는 내가 어떤 파밍을 해서 더 돈을 많이 번다 이것보다는 내가 어떤 파밍을 했을 때 그 파밍으로 인해서 얻는 재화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갑충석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일반적인 카오스 오브 그 외적으로 뭐 변화의 오브도 있을 수도 있고 모든 그런 currency들을 통용 화폐라 그러죠. 카오스 오브나 divine orb로 빠르게 교환할 수 있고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아이템의 가치가 divine orb로 얼마 정도로 빠르게 환산이 가능한지에 대한 계산이 조금 빠릿빠릿하신 분들이 돈을 좀 잘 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이 먹어야 될 가짓수도 많고 팔아야 될 가짓수가 많다면은 돈은 많이 벌리지만은 좀 초보자에게는 어려울 수 있다는 점. 근데 이 지도론이 약간 그런 편인 것 같아요. 막상 지도만 먹어서 팔았을 때는 돈이 그렇게 막 되는 것 같진 않았고 지도론을 하면서 얻게 되는 그 부가적인 수익들이 꽤나 큰 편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그것까지 다 포괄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시간당 십 디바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서 이 단계에서도 좀 높은 순위에 랭크를 하였고요. 그리고 이거는 현재 기준인데 수확런이 미쳤습니다. 수확런이. 만약에 내가 이제 이 단계로 넘어왔다. 근데 무슨 파밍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럼 닥치고 수확런입니다. 지금 뭐 제가 다음에 또 영상 올려드리긴 할 텐데 지금 영상 찍어둔 게 십 분당 이 점 팔 디비 벌려요. 뭐 운이 좋다면 십오 디비는 그냥 가뿐히 넘어, 넘어서는 수준이고 제가 방송을 안 켜고 만약에 혼자서 그냥 빠르게 딱 돌았다면은 시간당 십오 디비 이상 무조건 나오는 파밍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십칠 티어 금고런 했을 때보다 더 많이 벌린다는 느낌이 받았어요. 십칠 티어 금고런은 사실 팔아야 될 가짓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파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거든요. 수확런은 팔아야 될 가짓수가 없어요. 그냥 생기만 팔고 뭐 divine 팔고 divine이래. <laughs> 생기 팔고 지도 팔고 그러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적으로 이제 보스런 같은 것들이 있죠. 요즘 유튜버들이 많이 하는 보스런 같은 경우는 뭐 우버 보스가 더 좋긴 하겠지만은 그냥 일반 보스 총주교나 포식자 잡아가지고 나오는 그 jewel 있죠. Jewel 그 오차 jewel, 그게 주수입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꽤나 쏠쏠해요. 지금은 오차 jewel이 생각보다 가격이 다 높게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보스런 또 꽤나 쏠쏠하게 벌린 것 같고, 또 시즌 초반에는 오히려 이제 킬카를 많이 팔기도 하죠. 보스런 통해서요. 그리고 선구자런, 이거에 시즌 초반에 되게 핫했죠. 왜냐면 이게 시즌 초반에서 중반 넘어갈 때쯤 되면은 분열의 오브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본격적으로 맞추는 시기가 되다 보니까 이 분열의 오브 소요도 많아지고 그 외쪽으로 이제 카오스 오브 조각, 고대 오브 조각, 소멸의 오브 조각, Exalted orb 조각들이 막 떨어지게 돼요. 근데 그런 조각들도 꽤나 높은 가치를 형성하죠. 또 한 방이 있어요. 거울 조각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운만 좋다면 시간당 오 디비 아니라 시간당 십오 디비 이상으로 갈 수 있는 포텐셜을 지닌 파밍이기도 하죠. 요 카드 묶음런은 어 이게 유튜브 찾아보면 또 나오실 수도 있는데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두기도 했었어요.
근데 이게 <laughs> 아직 편집을 못해서 영상 업로드 못하고 있긴 한데, 카드 묶음 런이 의식이랑 카드 드랍하는 갑충석을 활용하는 거예요. 지금 이미지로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회랑의 점수 갑충석을 이용해가지고 갑충석을 쓰면 이 맵을 열 때마다 맵에 카드 묶음을 떨어뜨리는 몬스터들이 출현하게 돼요. 그래서, 그래서 그 몬스터를 잡으면 뭐 카드 묶음을 떨어뜨리고, 이제 그 몬스터가 죽은 자리에 만약에 의식 제단이 있다면 의식 제단에서, 의식 제단에서도 한 번 더 카드 묶음을 떨어뜨리게 되는 형식이어가지고 판당 카드 묶음이 한 오십 장에서 육십 장 정도 벌렸던 것 같고, 그때 당시 시세가 팔십팔 장의 일 divine이었으니까 한 판당 한 영 점 육에서 칠 딥은 확정적으로 벌렸던 거죠. 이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단점이 뭔가 의식에 많은 노드를 투자를 해야 되다 보니까 십칠 티어 지도 수급에도 문제가 있었고, 갑충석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편이 아니었어가지고 그런 좀 부가적인 수익에서 높은 점수를 맞지 못해서 한 오 딥 정도로 이렇게 랭킹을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육 티어 팔 모드가 좀 지루해지고 내가 이제 웬만큼 빌드업이 끝났고 이제 엔드 세팅을 바라보고 있다 하시면은 십칠 티어를 도시죠. 십칠 티어 이제 많은 분들이 십칠 티어는 이미 검증이 끝난 매핑이죠 사실. 금고런 뭐 시간당 이십 딥, 많으면 사십 딥까지도 번 사람은 본 적 있긴 한데, 금고런은 스펙만 된다면 사실 저도 추천을 드리긴 해요. 수학론보다 훨씬 더 재밌어요. 일단은 떨어지는 아이템들도 좀 고가치 화폐들이 많이 떨어져서 재미면에서는 금고런이 제일 재밌죠, 십칠 티어. 그리고 이제 이건 좀 조건부긴 한데 군단런도 있습니다. 군단런 같은 경우는 쩔이라고 하죠. 보통 오군단 쩔, 경험치쩔. 수익이 장난이 아니죠. 말이 아니죠. 이 군단을 통해서 이제 뭐 파티원분들 쩔해주는 것도 있지만 떨어지는 금 jewel들 있잖아요. 군단 jewel들. 그게 진짜 비싸거든요. 그래서 운 좋으면은 판당 뭐 십 딥 이상도 벌리기도 하니까 오 분당 십 딥이면은 시간당 십오 딥이면 뭐 우습게 벌리겠죠. 그리고 승객들로부터 받는 돈도 있고요. 그래서 군단원은 사실 군단 빌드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빌드만 구색만 갖춘다면 누구나 돌 수 있는 거고, 근데 그게 좀 정보가 한정적이라서 아무나 그 군단 런을 돌아 돌진 않죠. 그 빌드가 없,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 단계가 이제 십칠 티어를 좀 쉽게 돈다. 그러면 이제 우버 스킵까지 갈 수 있는 스펙이 되었다 하시면은 추천드리는 몇 가지 파밍들이 있죠. 첫 번째가 성역 런이죠. 지금 성역에서 원제가 떨어지는데 이게 오백 딥이 넘어요. 그래서 성역이 이번 시즌에는 골드가 안 떨어져서 많이 흥하지는 못했는데 몇 판 돌아보니까 여전히 강력하더라고요. 성역은. 이게 만약에 원제만 떨어지게 된다면은 진짜 엄청난 돈을 벌 수도 있고, 또 여기서 모래투구 그 외쪽으로 무슨 성역에서만 나오는 고유 성물들이 있거든요. 그것들도 되게 기본적으로 뭐 이, 삼 딥 정도로 높게 형성이 돼 있다, 돼, 돼 있더라고요, 가격이. 그래서 내가 빌드가 충분히 빠르고 강력하다면은 성역을 되게 빨리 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성역을 충분히 빨리 돌 수만 있다면 엄청난 재화를 벌 수 있는 파밍이기도 합니다. 원제가 오백 딥이니까 거의 마피 두 개급이죠. 성역 런도 스펙이 된다면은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도박성으로 강한 카드 복제런, 지금 최근에 가장 핫해진 런이죠. 한 판당 카드를 한 팔백 장, 칠백 장, 많게는 천몇백 장을 모아가지고 약제사, 거울의 집 이런 것들을 좀 드랍을 노리는 그런 카드 복제런이 있고, 그리고 이제 우버 보스런이죠. 성주교 포식자 우버를 잡아가지고 나오는 어, 니미스나 군단 하얀, 아, 그 뭐라노, 보스 jewel, 오차 jewel에서 히든 옵션이 뜨는 거, 뭐 그런 거 노릴 수도 있, 있을 것 같고, 그게 아니면 뭐 우버 쉐이퍼, 우버 엘더 잡아가지고 얻는 각종 jewel과 무기, 고유 아이템들 이런 것들도 충분히 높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우버 보스런 또 만약에 내가 빨리 돌 수 있고 안 죽고 잘 돌 수 있다면은 시간당 백 팁 이상을 벌 수 있는 파밍이기도 합니다. 운이 좋다면요, 무조건. 그래서 우선은 티어 리스트는 여기까지 알아보고, 분명히 생각이 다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생각했을 때 저 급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것도 있으면 댓글로 한번 알려주시고, 이거 인벤에서 제가 올려놨거든요. farming tier list라고. 뭐 재미삼아 자신의 생각은 어떤지 작성해보시는 것도 피오이를 즐기는 방법 중에 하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 다음 영상으로는 이 제가 극찬을 했던 수왕런에 대해서 알려드리기도 할 건데, 이것도 영상이 만들어지는 대로 빠르게 작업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릴라였습니다. 떼바.